방목해서 키워가지고.
요게 베요타입니다.
방목한다고? 방목을 도토리 먹여서 키워가지고.
네.
오늘은 정말 맛있게 먹었던 스페인산 이베리코 꽃목살을 판매하는 대구 남구 봉덕동에 위치한 육즙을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베리코는 스페인의 돼지 품종인데 스페인의 햄인 하몽을 생산하기 위해 사육되는 돼지입니다. 이베리코는 혈통, 사육 방식과 기간, 먹이에 따라 베요타, 세보데캄보, 세보 등급으로 나뉘는데, 베요타의 경우 50에서 100% 이베리코 순종에 목초지에서 자연 방목을 하고 17개월 이상 사육하면서 풀과 도토리의 자연 산물을 먹여 키웁니다. 세보데캄보의 경우 50에서 75% 이베리코 순종에 농장에서 12개월 이상 사육하고 2개월 이상 방목하며 도토리와 일반 사료를 먹여 키웁니다. 세보의 경우 50에서 75% 이베리코 순종에 10개월 이상 사육하고 축사에서 사료만 먹여 키웁니다. 그래서 50% 이상 이베리코 돼지의 혈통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이베리코라 부릅니다. 스페인에서 이베리코는 전체 사육 두수에서 10% 정도를 차지하고 나머지 90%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YLD 삼원교잡종의 백돼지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대구 봉덕동의 육즙은 일반 목살이 아닌 이베리코 돼지 목살을 판매한다는데요. 과연 맛은 어떤지, 그리고 삼원교잡종의 일반 백돼지 목살과 어떻게 다른지 함께 알아보시죠. 위치는 대구 김광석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 6시 정도에 방문했는데요. 마침 한자리가 비어 바로 이베리코 돼지 꽃목살 3인분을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120g 1인분으로 13,000원입니다. 그리고 숯불이 들어왔는데 영롱한 빛을 뿜어내는 비장탄입니다. 잠시 후 주문한 이베리코 꽃목살 3인분이 나왔습니다. 딱 봐도 고기가 상당히 찰져 보이는데 과연 이베리코 꽃목살의 맛은?
한입 베어보니 찰진 육질과 터지는 육즙 그리고 진한 풍미가 느껴지는 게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었습니다. 육질이 아삭아삭한 것이 씹히는 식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간 김치찌개가 기본 서비스로 나오는데 맛이 걸쭉하면서 진한 것이 밥을 부르는 마성의 맛이었습니다.
와, 김치찌개 맛있네요.
주문한 공깃밥을 받는 순간 이 집의 푸짐한 인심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밥이 진짜 무슨 밥이 무슨 밥.
총평을 하자면 정확한 등급은 물어보지 못했지만 짙은 육색과 지방색 그리고 마블링 등으로 미뤄 짐작하건대 품질 좋은 이베리코 돼지 목살인 것 같았습니다. 쫄깃한 육질과 터지는 육즙 그리고 진한 풍미는 다음날까지 입맛을 다시게끔 만든 대구 김광석거리에 위치한 육즙은 품질 좋은 이베리코 돼지 목살을 맛볼 수 있는 대구 맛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기아재의 한마디는 이 품질 계속 고수하면 대박난다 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시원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고기아재였습니다.
명란젓을 넣으면 좀 짭조름해지잖아요. 여러 보면 맛없을 수가 없겠다.